구독자님, 이번 1188회는 평소보다 기운의 교차가 유독 강하게 작용하는 흐름 속에 놓여 있습니다. 특히 2025년 9월 6일이라는 날짜 자체가 변화와 방향 전환의 문이 열리는 시기로 해석되며 숫자들의 에너지도 기존과는 다른 방식으로 반응하고 있지요. 저희는 단순한 통계나 감이 아닌 풍수지리학, 명리학, 오행론, 그리고 당첨 흐름의 분석을 결합하여 숫자가 가진 진짜 의미와 흐름을 하나하나 풀어드립니다. 앞으로 매주 이러한 분석을 가장 먼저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매회차 흐름이 바뀌기 때문에 타이밍이 곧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이번 주 흐름은 새로운 방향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런 때일수록 숫자의 상징을 깊이 있게 바라보는 시선이 필요하겠지요. 그럼 이번 주 운을 부르는 분석 여정을 함께 시작해 볼까요? 숫자는 단순한 기호가 아니라 기운의 언어입니다. 이번 1188회차는 특히 지혜로운 판단과 창조적 실행이 핵심 주제이며 그 안에서 진정한 기회는 움직이는 생각과 표현하는 감정에 달려 있습니다. 선정된 행운 숫자 10개는 그런 흐름 속에서 가장 강하게 반응하는 기운을 담고 있으며 지금부터 하나씩 의미와 활용 시점을 함께 풀어드리겠습니다. 3번은 목의 순수한 창조 에너지입니다. 생명력과 발상이 동시에 솟구치며 새로운 도전과 표현력이 강조됩니다. 특히 이번 회차에서는 마음을 행동으로 옮기는 데 주저함이 없어야 하는 흐름이기 때문에 3번의 기운은 첫 선택의 강력한 동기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에너지가 흩어지기 쉬우므로 집중력 유지가 관건입니다. 8번은 현실을 보는 눈, 목표를 향한 직진 본능입니다. 금과 토가 혼합된 이 숫자는 자기 신뢰와 구조적 사고력을 의미합니다. 이번 회차에선 8번의 기운이 실제 결과를 만들 수 있는 숫자로 자기 분야에서 인정받거나 성과를 만들고자 할 때 좋은 기운을 줍니다. 고집이나 완고함은 피해야 합니다. 유연한 소통이 동반되어야 균형이 이루어집니다. 11번은 보이는 세계 너머의 신호를 감지하는 감각입니다. 직관, 영감, 그리고 내면의 소리가 강하게 깨어있는 숫자죠. 이번 주엔 11번이 뜻밖의 계시나 무의식의 힌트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의식적으로 집중하는 순간 답은 이미 와 있을지도 모릅니다. 주의할 점은 감정 과잉이나 불안에 빠지면 흐름이 끊길 수 있습니다.
16번은 수목의 조화로 감성과 성찰의 흐름이 강한 숫자입니다. 조용히 중심을 잡으며 흐름을 바라보는 힘이 특징입니다. 이번 회차에서 16번은 내가 진짜 원하는 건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통해 현명한 선택을 가능케 할 것입니다. 지나친 자기의심은 금물, 마음의 흐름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세요. 20번은 감정과 관계의 조화, 수의 감성과 토의 안정이 만나는 숫자입니다. 협력, 감성적 이해, 배려가 이번 회차의 키워드로 작용할 때 20번은 그 중심에 서 있을 것입니다. 소통과 관계 기반의 흐름에 주목해보세요. 과도한 감정이입이나 의존은 피하시고 적당한 거리감이 필요합니다. 22번은 이론과 비전을 실제로 구현하는 힘을 가진 숫자입니다. 토의 강한 실행력과 목의 방향성이 조화를 이루며 이번 회차에서는 이상과 현실의 접점이라는 중요한 키워드로 작용합니다. 계획 중이던 일에 구체적 행동을 더하면 좋은 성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주의할 점은 완벽주의에 빠지지 말고 흐름에 따라 유연하게 진행하세요. 24번은 수와 토의 조합으로 가족, 공동체, 안정된 기반 속의 성장을 의미합니다. 이번 주에는 나를 중심으로 한 안정된 인간관계, 그리고 정서적 기반을 다지는 흐름에서 행운이 따를 수 있습니다. 지나친 배려로 자신을 소모하지 마세요. 균형이 핵심입니다. 34번은 목과 화의 조화로 아이디어를 행동으로 옮기는 힘을 가집니다. 창의성과 추진력의 균형이 잡힌 숫자로 이번 회차에서는 결단력과 리더십이 중요한 흐름으로 작용합니다. 기획, 설계, 조직적 실행에 적합한 에너지입니다. 성급한 판단은 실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차분히 마무리까지 보는 힘이 필요합니다. 38번은 목의 기운이 반복되어 들어간 구조로 성장의 연속성과 지속 가능성을 강조합니다. 이번 회차에서는 자기만의 리듬으로 꾸준히 나아가는 흐름의 행운이 따릅니다. 스스로 설정한 루틴과 목표를 꾸준히 이어가면 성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타인의 속도에 휘둘리지 마세요. 자신만의 페이스가 중요합니다. 43번은 도전, 개척, 확장의 흐름이 극대화된 숫자입니다. 기존의 틀을 깨고 새로운 영역으로 나아가려는 강한 에너지를 품고 있죠. 이번 회차에서 43번은 정체된 상황에서 방향 전환의 돌파구를 마련할 수 있습니다. 지나친 고집보다는 유연한 개척 정신이 더 큰 성장을 부릅니다. 이번에 선정된 숫자 조합은 깊이 있는 통찰, 관계의 조화, 창조적 실행, 실현력이라는 네 가지 축을 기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흐름을 이해하고 각 숫자를 구독자님의 역할과 연결시킨다면 이번 회차는 그 자체로 작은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12띠를 4그룹으로 나눠 각 띠별로 흐르는 오행과 그에 따른 추천 숫자 3, 4개를 구체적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이번 1188회차는 목, 수, 화의 기운이 골고루 흐르면서 확장, 직관, 행동의 균형이 중요한 흐름입니다. 띠에 따라 필요한 오행이 다르기 때문에 그에 맞춰 추천 숫자도 달라지게 됩니다. 첫 번째 그룹은 쥐띠, 소띠, 호랑이띠입니다. 먼저 쥐띠 구독자님은요, 수의 기운을 기본으로 가집니다. 이번 회차는 수생목의 흐름이 강하게 작용하니 목의 숫자가 매우 유리합니다. 추천 번호는 3번, 8번, 38번, 43번으로 창의성, 관계 확장, 새로운 시작을 도와주는 기운입니다. 소띠 구독자님은요, 토의 기운을 지닌 띠입니다. 목극토의 흐름이 다소 부담이 될 수 있으나 그럴수록 화 기운으로 중화를 꾀하는 것이 좋습니다. 추천 번호는 22번, 34번, 24번으로 실용과 안정, 창의성 사이의 균형을 회복해줍니다. 다음으로 호랑이띠 구독자님은요, 목의 기운이 중심입니다. 이번 주엔 동종 기운보다는 지혜와 통찰을 돕는 수 숫자를 활용하세요. 추천 번호는 11번, 16번, 20번으로 방향을 잡고 감정의 흐름을 다듬는 데 유리합니다. 두 번째 그룹은 토끼띠, 용띠, 뱀띠입니다. 먼저 토끼띠 구독자님은요, 부드럽고 예술적인 목의 기운을 타고났습니다. 이번 주에는 감정 흐름과 직관을 보강해야 운이 더욱 살아납니다. 추천 번호는 11번, 16번, 20번, 24번이고 감정의 방향을 안정시켜주는 조합입니다. 용띠 구독자님은요, 토의 기운을 기반으로 변화와 영향력이 큰 에너지를 가졌습니다. 이번 회차는 지나친 확산보다 중심 잡기가 중요합니다. 추천 번호는 3번, 22번, 34번으로 창의력과 실행의 조화를 이룰 수 있습니다. 뱀띠 구독자님은요, 화의 기운이 강하며 이번 주는 목의 기운으로 보완이 잘 되는 구조입니다. 추천 번호는 3번, 8번, 38번, 43번입니다. 자신감과 추진력이 더해지고 확장이 수월해집니다. 세 번째 그룹은 말띠, 양띠, 원숭이띠입니다. 제일 먼저 말띠 구독자님은요, 불의 에너지로 활동성과 대외성이 강합니다. 이번 주엔 감성적 직관과 실천의 균형이 중요합니다. 추천 번호는 11번, 20번, 34번이고 관계 속 통찰력과 행동의 리듬을 맞춰줍니다. 양띠 구독자님은요, 토의 기운을 지닌 띠이며 조화와 부드러움의 중심입니다. 이번 회차엔 너무 강한 목보다는 수와 화를 적절히 섞는 것이 좋습니다. 추천 번호는 16번, 22번, 24번으로 중심을 잡으면서도 부드럽게 행운을 유도합니다.
원숭이띠 구독자님은요. 금의 기운으로 두뇌 회전이 빠른 분들이 많습니다. 이번 회차는 감정적 흐름을 따르는 숫자가 유리합니다. 추천 번호는 16번, 20번, 43번으로 통찰과 행동을 균형 있게 조절해주는 숫자들입니다. 마지막 그룹은 닭띠, 개띠, 돼지띠입니다. 닭띠 구독자님은요. 금의 기운으로 정확함과 분별력이 뛰어납니다. 하지만 이번 주는 그 이성보다는 감성, 직관, 표현의 흐름이 더 유리합니다. 추천 번호는 3번, 8번, 24번, 38번으로 관계 확장과 창조성이 흐름을 열어줍니다. 개띠 구독자님은요. 토의 에너지로 현실성과 책임감이 강한 띠입니다. 이번 회차는 실행력과 감정 조화가 핵심입니다. 추천 번호는 11번, 22번, 34번으로 정리된 실행력 속에 직관을 더하면 흐름이 좋아집니다. 마지막으로 돼지띠 구독자님은요. 수의 기운을 바탕으로 깊은 감정과 통찰력을 지녔습니다. 이번 주는 그 감정을 실제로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추천 번호는 3번, 38번, 43번으로 확장, 창의성, 도전의 기운이 흐름을 넓혀줍니다. 기운이 가장 강하게 작용하는 시간은 늘 정해져 있습니다. 단순히 감으로 느껴지는 좋은 타이밍이 아니라 천간과 지지, 오행의 순환 속에서 실제로 기운이 집중되는 시점이 존재합니다. 이번 1188회차의 추첨일은 2025년 9월 6일 토요일, 음력 기준으로는 을유년 을유월 임오일에 해당합니다. 임오일은 수와 화의 기운이 강하게 맞부딪히는 날이며 그 충돌 속에서 새로운 가능성과 실행력이 생성되는 특이한 구조를 지닙니다. 따라서 이번 회차는 단순히 조용한 운이 아니라 내면의 결정을 실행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절호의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첫 번째로 눈여겨봐야 할 날은 9월 4일 목요일입니다. 이날은 계사일로 수의 기운이 흐르고 금의 구조가 자리를 잡습니다. 전체적인 분위기는 직관적이고 차분하며 특히 감각적 선택과 내면의 흐름을 따르기에 이상적인 날입니다. 기운이 응집되는 시간은 오후 5시에서 7시 사이로 이 시간대에는 번호를 정하거나 조용한 명상을 통해 자신에게 진짜 맞는 숫자를 떠올리는 것이 좋습니다. 감정의 과잉이 아니라 본질적인 통찰이 드러나는 때이기에 깊이 있는 생각이 복을 부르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날은 9월 6일 추첨 당일입니다. 이 날은 임오일, 즉 임수와 오화의 결합으로 수의 직관과 화의 실행이 정면으로 마주하는 구조입니다.
이런 날에는 오전 11시부터 오후 1시 사이 양의 기운이 가장 정점에 도달하는 시간이 행운의 문을 열어줍니다. 바로 이 시간대에 로또를 구매하거나 이미 구매한 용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며 확신을 심는 행동은 기운을 자신의 편으로 끌어들이는 강력한 연결고리가 됩니다. 자신감 있는 말 한마디, 이번엔 분명 뭔가 있어라는 생각은 실제로 에너지를 진동시켜 복을 부릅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의외로 생각하실 수 있지만 9월 7일 일요일 추첨 다음 날 또한 중요한 기운이 흐릅니다. 이날은 계미일, 즉 수와 토의 기운이 어우러지며 내면을 정리하고 중심을 다잡는 흐름이 만들어지는 날입니다. 이미 결과가 나온 후의 날이지만 기운은 추첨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여운과 정리, 다음 흐름으로 계속 이어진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9월 7일에는 오후 7시에서 9시 사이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대에 로또 용지를 다시 정돈하거나 보관 위치를 바꿔주는 행동이 특히 좋습니다. 용지를 다른 봉투에 옮기거나 마음속으로 다음 회차에 대한 다짐을 새기면서 에너지 정돈 의식을 치르는 것만으로도 다음 흐름을 위한 복 기운을 축적할 수 있습니다. 이날은 실천이 아니라 정리와 정화의 의미로 활용해 주시면 됩니다. 한편 이번 주에는 피해야 할 흐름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은 9월 6일 오전 9시 이전의 시간대입니다. 이 시각은 수기의 중심이 완전히 자리 잡지 못해 기운이 불안정하게 흔들릴 수 있습니다. 또한 북동 방향에서의 활동은 이번 주간의 금물입니다. 토극수의 영향으로 인해 감정 기복이나 결정력 약화가 우려됩니다. 로또 용지를 두거나 중요한 행동을 할 때는 가급적 북동쪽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 하나의 주의할 점은 심야의 결정입니다. 특히 추첨 전날 밤이나 새벽 시간에 급하게 번호를 고르거나 감정적으로 구입을 결정하는 것은 기운이 왜곡될 가능성을 높이므로 지양하시는 편이 좋습니다. 기운은 흐름이고 흐름은 타이밍입니다. 이번 주는 그 흐름이 매우 정밀하고 방향성이 뚜렷하게 작용하는 시기입니다. 자신의 에너지를 정돈된 시간대에 맞춰 정확하게 실어줄 수 있다면 단순한 우연이 아닌 운명적인 기회로 당첨의 문이 열릴 수 있는 한 주가 될 수 있습니다. 1188회차는 수와 목의 기운이 강하게 맞물리며 삶의 흐름을 새롭게 열어주는 전환점이 되는 시기입니다. 이러한 시기엔 복이 들어올 수 있는 입구부터 정돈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 시작이 바로 현관입니다.
현관은 외부 기운이 처음으로 들어오는 문이며 구독자님의 집과 복 사이를 연결하는 첫 관문이죠. 이번 주에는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현관 바닥을 소금물로 부드럽게 닦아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소금은 불순한 기운을 정화하고 수기의 흐름을 맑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신발은 반드시 정리하고 자주 신지 않는 신발은 시야에서 잠시 치워주세요. 그리고 작은 화분 하나를 현관 옆에 놓아 목에 생명 에너지를 불러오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입구의 기운이 정리되면 1188회차의 강한 수목 흐름이 구독자님의 집 안으로 자연스럽게 스며들게 됩니다. 복은 늘 정갈한 통로를 타고 들어옵니다. 1188회차는 직관과 창의력, 실행력이 동시에 작용하는 흐름이기 때문에 보는 것 하나에도 에너지가 영향을 받는 시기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눈에 자주 보이는 자리에 구독자님의 바람을 담은 행운의 상징을 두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번 주에 가장 추천드리는 상징물은 황금빛 코끼리입니다. 코끼리는 지혜, 우직함, 안정된 성공을 뜻하며 황금색은 화와 금의 조화를 상징해 1188회차처럼 충돌 속 기회를 품은 시기에 탁월한 기운을 불러옵니다. 책상 위나 현관 근처 아니면 침실의 협탁 위라도 괜찮습니다. 구독자님이 자주 마주치는 공간에 조용히 올려두고 하루 한 번이라도 그 코끼리를 바라보며 상상해보세요. 번호를 고르는 순간, 복권을 사는 날, 그리고 그것이 당첨되어 환하게 웃는 자신의 얼굴까지 시선이 자주 머무는 자리에 에너지도 따라 흐릅니다. 이번 회차의 강한 기운은 이미지를 품고 행동하는 사람에게 더 크게 응답합니다. 수와 목의 기운이 강하게 흐르는 1188회차는 내면의 안정과 기운의 정리를 필요로 하는 시기입니다. 복을 부르는 공간이 따로 있다면 그것은 바로 구독자님이 가장 오래 머무는 곳 침실입니다. 이번 주에는 침대 주변을 먼저 정리해보세요. 특히 침대 옆에 무심코 쌓아둔 책, 가방, 옷가지들은 기운을 산만하게 만들고 수목 기운의 순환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그 자리에 대신 작은 향초 하나나 밝은 그림 액자를 두어 기운이 부드럽게 순환하도록 해보세요. 또한 전자기기, 충전기 선들이 복잡하게 얽혀 있다면 꼭 정리해주세요. 전자기기의 금속 성질은 이번 회차처럼 수기와 화기가 충돌하는 시기에는 불필요한 긴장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 공간은 단지 쉬는 곳이 아니라 복이 마음에 내려앉는 자리입니다. 당신의 수면이 편안해지고 마음이 정돈되면 기운은 자연스럽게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이번 회차의 내면의 운을 준비하는 방법입니다.
구독자님, 오늘도 긴 여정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숫자와 기운, 그리고 마음의 방향을 따라 우리의 행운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를 차근히 살펴보았습니다. 1188회차는 단순한 기대감보다 기운을 읽고 흐름을 타는 사람에게 응답하는 시기입니다. 수와 목, 화의 기운이 교차하면서 기회를 잡은 자에겐 확실한 보상이 따르는 흐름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행운 번호 10개의 깊은 해석, 띠별 맞춤 기운, 날짜와 시간의 정밀한 선택, 그리고 실천으로 옮기는 풍수 팁까지. 지금 구독자님은 단순한 번호 선택자가 아니라 기운과 에너지를 다룰 줄 아는 행운 설계자가 되신 겁니다. 복은 준비된 자에게만 미소 짓습니다. 그 준비를 함께 하신 지금 구독자님의 손끝에 닿는 숫자 하나하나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기운이 부른 선택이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그리고 구독자님, 이런 흐름 분석과 실전 팁 매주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눌러주세요. 작은 클릭 하나가 다음 복의 문을 여는 의식의 실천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개인 맞춤 추천 번호가 궁금하신 분들은 띠와 생년월일, 태어난 시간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사주 흐름에 따른 1대1 기운 분석으로 개인 행운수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번 한 주도 복된 마음으로 마음속 그림처럼 이루어지시길 기원합니다. 다음 회차에서 더 깊은 흐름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